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군산에서 지금 집회를 칠월 구일날 하고 있는데, 어, 예전에 전주에서 부족한 종 저스틴김 목사의 집회에서 은혜 받는데 오늘 신유 간증이 나타나서 오늘 이렇게 성도 여러분께 잠깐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 이름과 좀 소개해 주시면서 간증을 좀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광주에 사는 이옥자 권사입니다. <laughs>
어떻게, 어떤 치유를 임하셨습니까? 어떻게 집회를 참석하셨고 좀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율동학원에서 전주에 집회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갔었어요. 낮에 집회하는 분 있고 같은 학원인데 저는 밤에 율동으로 갔었거든요. 찬양 율동으로. 그러는데 목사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모르고 교회도 어떤 교회인지도 모르고 갔었어요. 근데 목사님 기도받고 나서 조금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무슨 능력이 나타난지도 몰랐죠, 저는. 근데 한 바로 이, 삼 일 후에 이제 좀 몸이 느껴지는 거예요. 몸이 너무 아침이면 여덟 시, 여덟 시도 아침 여덟 시에도 눈을 못 떴었어요. 너무너무 피곤해갖고. 근데 새벽부터 너무 몸이 가벼워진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는데 제가 간경화를 갖다가 일 년 반 전에 진단을 받았거든요. 씨티를 찍어봐도 간이 톡 이렇게 사랑 표시같이 간이 찌그러졌었어요. 그러는데 그 한 달 반 지나서 전남대에서 엠알아이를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의사 선생님한테 아예 이렇게 간이 좋아졌는가 안 좋아졌는가 엠알아이를 찍으러 왔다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건 좋아질 병이 아니에요 하면서 톡 쏘더라고요. 그러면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거기서 엠알아이를 찍은 그 사진을 보니까 정상적인 간이 됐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 뜨거워 박수합니다.
예, 예, 그러고 나서 이렇게 관리하시면 평생도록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지금도 새벽에 일어나도 안 피곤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예.
우리 권사님께서 또 함께 와셨던, 어, 찬양팀들도 다 치유를 받았다고 합니다.
예. 세 명이 다 치료를 받았어요.
어, 세 명, 몇 명이요?
세 명이.
네, 세 명이 다.
지금 다 오든 안에서 저만 왔는데 두 명도 무릎이나 귀, 귀도 치료가 되고 다른 사모님 개척교회 나주에서 사는 사모님도 선이 다 치유를 받았어요.
아멘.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어.
감사합니다.